네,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. 장관님, 네, 고생 많으십니다.
네.
어, 발달장애인 개인별 지원 계획 수립 제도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?
예, 들어보았습니다. 네.
그렇죠. 그 발달장애인이 현재 어떠한 환경에 처했는지, 또 생애 주기에 따라서 어떠한 욕구가 있는지, 또 해당 발달장애인이 어떠한 개인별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등등을 파악을 합니다.
네. 음.
그런 다음에 그 개인 개인별로 필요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연계를 해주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어, 해당 사업이 취지를 잘 살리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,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이 제도가 도입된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계획 수립이 완료된 건수가 팔천육백여 건에 불과합니다.
네.
그러면 팔천육백여 건이 왜 적을까? 이걸 생각을 해보면 장관님, 전체 발달장애인 수가 몇 명쯤 되죠?
어, 전체 장애인의 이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알고 있는데요.
약 이십오만 명입니다.
예, 이십오.
그러면은 이 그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팔천육백여 건이라는 것은 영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숫자예요.
예.
그럼 영 점 육 퍼센트만 이 제도를 이용하고 있는 셈인데, 그럼 지금처럼 이 속도면 전체 발달장애인이 이 제도를 이용하는 데는 백오십 년 이상 걸립니다.
네.
이 제도가 왜 이렇게 유명무실할까? 좋은 제도인데, 정말 꼭 필요한 제도인데, 그 가장 큰 원인은 해당 사업 수행에 있어서 핵심적 역할을 해야 하는 발달장애인 지원센터가 제구실을 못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센터에서 개인별로 지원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. 그래서 요런 계획이 있습니다라고 요 대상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지역사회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 프로그램으로 소개 및 연결을 하도록 돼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런데 이러이러이러하게 개인별로 지원이 돼야 됩니다라고 센터가 아무리 복지관의 서비스 연계를 요구를 해도 복지관이 이를 따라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도전행동 강도가 좀 심한 발달장애인의 경우에는 오히려 복지기관에서 서비스 제공을 거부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처럼 지원 계획을 통해서 연계되는 서비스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센터에서 아무리 해줘도 이게 복지관이랑 연계가 안 되니까요. 그러니까 발달장애인 당사자 또 가족들 입장에서는 아니 뭐하러 있어. 이 필요성조차 느끼기가 어렵습니다. 게다가 계획을 수립하는 이 인력 자체도 턱없이 부족하고요. 열일곱 개 지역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개인별 지원계획 수립 담당은 겨우 칠십오 명입니다. 요 인력 가지고는 개개인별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실현하겠다는 것은 허황된 꿈입니다. 그 정부의 발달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복지 서비스 이용 과정에서 어떠한 서비스가 있는지 몰라서 어려움을 겪는다가 거의 육십 퍼센트거든요. 근데 장관님, 만약에
음.
이런 서비스를 받으세요라고 계획을 세워주니까 이 내가 몰라서 못 받던 서비스를 뭐가 있는지 자연스럽게 알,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는 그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해당 서비스 관련해서 다양화를 하는데 좀 집중을 했었어요. 어떻게 하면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를 해줄까.
네.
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가 좀 더 집중해야 될 것은 이제 이 지원 서비스를 얼마나 내실화하고 또 실효성을 높이는지, 또 전달 체계를 얼마나 좀 실효성 있게 구축해내는지가 중요한 시점입니다. 장관님, 그 종감 전까지 개인별 지원계획 제도 강화를 위해서 단기 계획 또 중장기 계획 각각 수립해서 저희 의원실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존경하는 강훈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